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제가 예전에 동대문 쇼핑 노하우 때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부츠 편에서도 이제 소개를 했는데 오늘은 뉴존 편입니다. 퀄리티 좋고 그리고 디자인 이쁜 그런 수제화를 찾으신다면 저는 뉴존을 강력 추천해요. 그래서 제가도 이제 모처럼 가서 쇼핑을 해왔습니다. 지금 이쁜 신발들이 아, 이렇게 쌓여가지고 지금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겨울이 오고 있지만 사실 부츠는 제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두를, 모처럼 구두들을 이렇게 샀어요. 송치야.
예, 그러니까 고급스럽죠.
아, 이건
너무 예쁘다.
와,
이게 너무 예뻐요.
오, 진짜 예쁘다. 롱도 있고 이거. 첫 번째 보여줄 거. 장난 아니죠? 이, 이 영롱하게 빛나는 이 굽중 보소. 거기다 이 뒤에 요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어.
조만간 더 늙으면 이제 나가려고. 소매장으로. 어?
와, 뭐가 더 나?
흰색이요, 흰색.
어, 이거 진짜 예쁘다. 귀엽지?
너무 귀엽다, 이거.
근데 애가 얼굴이 갈라져. 움직이면, 움직이면 얼굴이 갈라져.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는 그냥 레깅스 같은 쫄바지에 신어도 되고요. 의외로 이렇게 배기 팬츠 같은 거에 신어도 너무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스커트에도 그냥 대충 어, 뭔가 내 룩이 심심하다, 아니면 무슨 신발 신을까 고민일 때는 그냥 이런 걸 신으면 돼요. 그냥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어, 어떡해. 아, 이거 신고 잘까 보다. <laughs> 잘 때도. <laughs> 너무 좋다.
앞이랑 뒤에 완전 이미지가 너무 달라요.
그치? 앞에 여기 딱 앞코만 봤을 때는 그냥 무난한 그냥 스틸레토인가 보다 하지만 옆모습, 뒷모습, 아, 이 러플 치는 나의 이 뒤꿈치. 거기다가 요거 요게 몽글몽글 털 샌들, 약간 니나리찌 혹은 그런 브랜드 생각나죠? 근데 여기 이게 같은 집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유니크한 구두들 되게 많아요.
이것도 리얼 양털이고 여기 보면은 장어 가죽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얼마냐? 얼마지? <laughs> 이런 신발 파는 멀티샵 가잖아요? 거의 요즘 뭐 구두 웬만하면 막 팔십만 원, 막 백만 원도 넘어. 너무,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여기 뉴존 오십시오. 무슨 말이 필요해? 무슨 말이 필요해? 이거는 그냥 칙칙한 겨울 회색 코트 같은 거 입었을 때. 근데 분명히 이러실 분 있습니다. 아이고 저거 발가락 시려워서 어떻게 신어. 이런 거는 도톰한 양말이랑도 잘 어울려요. 신어볼게요. 일부러 그냥 똑같은 그레이의 양말이지만 얘는 조금 더 얇고 반짝이는 거, 요거는 도톰한 앙고라. 다 계절감에 무리가 없다. 그래서 좀 덜 추울 때는 이렇게 신어도 되고 아주 추울 때는 이렇게 해도 되고. 하이힐 즐겨 신지 않으시는 분들도 추천할 만한 거. 따단, 플랫 슈즈예요. 플랫 슈즈인데 요 앞에 여기가 요 밑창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원래 구두 모양은 요렇게지만 여기가 튀어나온 요 밑창, 요 포인트 때문에 디자인이 너무 재밌어. 그리고 신었을 때도 발 비율이나 이런 모양이 굉장히 유니크하면서도 이쁩니다. 보이죠? 이 쉐입? 응? 아, 진짜 이거는 이걸 누가 뉴존에, 이걸 누가 동대문에서 샀거나 해. 이거 어디 무슨 멀티샵 가서 편집샵 가서 샀다고 생각하죠. 안 그러우? 이거 봐, 너무 이뻐. 그리고 요, 요 소재도 꽤나 되게 좋은 소재예요. 무슨 스네이크야. <laughs> 뭔 뱀인지는 모르겠는데 뭔, 뭔 뱀이요. 어, 이거 멀리서 보면 그냥, 그냥, 그냥 플랫 같죠? 이거는 가까이서 와야 돼. Come on, come on. 가까이서. <laughs> 이거는 플랫인데 이런 건 아, 진짜 느낌 있죠.
이게 가죽이니까.
너무 귀여워. 요즘 square toe가 이제 유행인데 이거는 square toe의 정점인데?
오!
와.
너무 예쁘다.
양가죽이고요.
오.
지금 이백, 이게 삼십오니까 그냥 정 사이즈로 신으면 되겠네.
요거는 이제 육 센티미터로 나온 것도 있고요.
아, 육 센티미터요?
요렇게.
이렇게 되면서 토리버치 못 사신 분들 이거 사십시오.
너무 예쁘다.
<laughs> 중년 패션은 이런 거 권해. 얘도 짝짝이로 나오는 거.
나온
이쁘지?
오.
오빠.
걔네는 이렇게 앵클이랑 세트로.
어, 어, 얘네도 이쁘다.
아, 앵클도 있네.
그거 같은 거는
요거, 요거 사방 티셔츠도 이쁘다.
아니, 밑창도 화이트여서 진짜 예쁘다, 이거.
어, 어, 이게 요, 여기가 같이 가죽으로 처리돼가지고, 그지?
응.
응. 칼라도,
아.
같은 디자인이에요.
예, 칼라가 요렇게.
얘가 얘만 얘는 얘만 틀린 틀린 디자인이에요.
얘만 여기가, 여기가 있고. 음.
패턴도 틀려요.
네. 아, 그렇구나.
가운데 보면 절개 들어갔죠?
네네. 그리고 따라란, 쓰레빠입니다. 고급 쓰레빠. 버킨스탁 같은 브랜드, 아니, 버킨스탁 같은 디자인인데, 버킨스탁 같은 디자인이 그리고 버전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특히 예전에도 소개했지만 그 올드 셀린느 시절에 피비 파일로가 이제 모피를 밑창에 깔아가지고 버킨스탁의 신분을 그냥 상승을 쫙 시켰고, 그 이후에 릭 오웬스와 콜라보 했던 것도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약 이거 약간 그런 버전, 약간 무스탕. 신발로 따지면 무스탕. 어. 오, 이런 것도 귀엽다. 할까? 얘도 이쁘게 나왔.
네, 왜냐면 바닥에 보시면 두꺼워요.
음. 음. 음.
워킹할 때
음. 아.
헉, 앞에 에나멜?
어, 앞에 에나멜이고 너무 예쁜데? 얘? 아, 이거 거의 뭐 무스탕을 발에 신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어, 쓰리빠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음. 밑에 털이 있어서 발바닥은 딱딱해. 발가락은 시렵겠죠. 이럴 땐 양말 신으면 됩니다. 이? 이것 또한 이렇게 양말이랑 신어도 겨울에도 매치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런 이미지, 이런 코디가 되게 멋스러워. 아, 요거는 약간 청록색도 있었어요. 그래서 청록색이냐 이거냐를 엄청 고민했습니다. 진짜 한 십 분은 고민했나 봐. 둘 다 색감이 너무 이뻤고 굽도, 굽도 너무 이쁘죠. 나 못 고르겠어.
근데,
둘 다 예뻐. 원래 내가 좋아하는 컬러는 이거거든?
응.
근데 이것도 너무 잘 나오고. 아,
근데 선생님 언니 발 자체가 이쁘시네요.
빨리.
어떤 거 신으셔도 다
뭐.
아니, 근데,
어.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봤는데요. 그죠?
어떡하지?
아니.
오, 이거 참, 오, 예쁘다.
이게 디자인은 구두는 특히 이 앞에 쉐입도 중요하고 이 굽 디자인이 또 이렇게 이뻐야 돼. 그래야지 뒷모습까지 아름다운 그녀. 이거는 마치 루이 십사 세가 신었을 듯한 그런 느낌. 어? 그래서 그 부티나는 그런 광택감. 어? <laughs> 뭐라는 건지. <laughs> 아무튼 부티난다. 어? 그리고 약간 애가 좀 고급져.
이 집은 진짜 블링 블링 화려한 신발 찾으시는 분들 강추. 이런 거 드레시한 버전 찾는 분들은 여기.
음.
어.
음.
구두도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신으니까 더 예쁘다.
어때?
완전 예뻐요.
그치? 루비탱, 지미추 이런 데 가면 돈백이야, 돈백.
음흠.
여기 내가 광고 촬영할 때 진짜 많이 저기 이런 거 맞추려고 많이 왔던 집이거든? 와, 이쁘지?
음.
영상에서 가끔 신발 선보일 때 여러분들이 그거 신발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근데 대답하다 보면 다 막 십 년 됐어. 근데 보면은 다 거의 뉴존에서 샀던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심지어 십 년이 되니까 <laughs> 안감이 부스러져가지고 <laughs> 신고 나면 검은 가루들이 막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선보인 것들이 다 십만 원 안팎. 이거를 십 년을 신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지금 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디자인들이 평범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신발에 포인트를 주면 옷 걱정이 생각보다 없어요. 그냥 무난한 옷을 입어도 이쁜 구두 하나 빡 신으면 그냥 스타일이 착 업그레이드 되는 이런 효과. 이제 이렇게 동대문이나 이런 거 소개해드리면 지방로는 웁니다 이런 댓글 제가 많이 봅니다. 그래서 뭐 모든 제품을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산 것만큼은 여기 해당 호수랑 번호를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밑에. 그래서 혹시나 쇼핑에 참고하실 분들은 그곳에 전화하셔서 오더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뉴존은 바로 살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수제화기 때문에 요거는 이게 제가 결제 다 하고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이게 구두를 받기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전화 주문하셔서 그냥 오더하셔도 괜찮겠다. 사실 푸는 순간 내 얼굴에 그냥 <laughs> 알죠? 나 표정에서 드러나는 거. 아무튼 저 오늘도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쁜 겨울 나시고 행복하소서. 오늘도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 진짜 오랜만에 산다, 여기서 신발.
<laughs> 방금 실장님 진짜 흥에 겨워서 몸을 흔드신 거 아시죠? <laughs>